어우, 추워. 씨.
갔네, 갔어, 갔어, 또.
어?
또 갔어.
<laughs> 아니, 뭘 사. 아우, 추워.
바로 가, 바로 가, 오른쪽으로 바로 가.
어, 자, 나 장갑도 안 꼈어. 아우, 추워. 잠깐만. 어, 왜 이렇게 추워? 다리 시려. 어우.
네, 네.
어우, 추워. 어우, 추워. 이거
너무 얇게 입은 거 아니에요? 안에 뭐 입었죠?
안에 기모저지 입었는데
아, 기본으로 더워.
이게 잘 찍히고 있나?
잘 지키고 있는 것 같은데? 빨간불 들어오잖아.
그러니까 이게 저기 어, 아니 아니 저게 그 밑에 바, 바닥을 누, 찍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서 살짝.
옆에, 옆에. 옆에 빨간불 깜빡깜빡거리면 녹화되거든요. 아니요, 바닥으로 왜 찍어?
아닌가?
네.
네, 갑시다. 어우, 추워. 어우, 추워.
아우, 진짜 말랐다.
어?
진짜 말랐어.
어, 작년보다 살이 쪘어. 아, 일로 가?
그게 찐 거라고요? 아, 이렇게 가야지, 이렇게, 이렇게 가야지.
지금 일로 일로 가?
아, 저기로 갈까?
일로 가?
저기로 가요.
지금 육십삼 킬로그램가 넘었어.
그게 찐 거라고?
이제 이, 이제 이제 시즌 되면 빠, 빠지겠지?
더 빠져, 더, 더 빠진다고?
응. 어우, 추워.
해가 안 떠서 그런가 보다.
어, 해가 안 떠서.
그래서
어우, 더럽게 춥네. 어우, 다리 시려.
아, 진짜 그 뭐지? 좀 기모저지는 좀 있어야 될 것 같다.
여기 후쿠오카도, 그러니까 후쿠오카도 이럴 것 같아, 날씨가.
야끼모저지. 아, 저는 많이 가져, 많이 얇은 거 많이 입는 수밖에 없어. 기모저지를 지금 살 수 없다.
예, 기모저지 그냥 안에다 어차피 바막 입을 거면은 그, 그 저렴한 거 있잖아.
예.
오스탈레티? 그것도 쌍으로 된 거 있잖아.
음.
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. 나도 그 생각 해봤는데,
그냥 반팔에 토시에,
아, 반팔 추울 것 같아.
아니 그러니까 반팔 토시에 반팔에 그다음에 질렛에 반팔 입어야지.
어, 허시에. 어, 실내까지.
반팔 입어야지.
어, 팔이 시려. 나 지금 약간 안에 기모저지인데, 이거 알리에서 산 거거든요. 한 몇 년 전에. 근데 입을 일이 없어서, 나 기모저지 입을 일이 없어서 안, 안 입었었는데, 이번은, 어, 그런가 봐.
이게 알리기모라서 그래. 알리.
<laughs> 추워!
알리기모. 팔은 하다 보면 열 나니까 괜찮. 이거는 팔이 원래 바람을 정통으로 맞으니까 더 춥긴 해.
어우, 추워, 진짜.
그리고 바람, 그게 방학이 완전 방풍 그건 아니잖아.
이건 완전 바막, 완전 방풍 아니에요.
그러니까 더 춥지.
어. 이건 진짜, 그, 진짜 말 그대로 그냥 안 입는 것보다는, 후쿠오카, 어, 어.
추우니까 한 장 더 입은 거잖아, 얇은 거.
후쿠오카에서도 이 날씨가 지금보다는 조금 좀 낫겠지만 십일 도, 십이 도 이러던데.
나는 고, 그 고어텍스 그 입고 다 가져갔어.
어, 그래. 어. 나는 그냥 일반, 일반 그냥, 어, 그냥, 그냥, 그냥 바막 하나 가져가려고.
방학?
평소에.
고어텍스 하나 사러 갈까? 신사동으로?
아니, 나 입을 일이 없다니까, 그거는. 별로. 근데 그냥 평상복으로, 어, 그냥 평상복 바막, 아, 그냥 바막 있, 있으니까 그냥 그거 가져가려고.
평상복 방학 하나 사는 거지.
그냥 여행, 그냥 저녁에도 입고, 탈 때도 추우면 꺼내 입고, 음, 그게 나을 것 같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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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. 그거 낫겠다. 아니면 그거 입고 하면 되잖아. 그, 그, 그거. 어제 그, 그, 그저께
그거는 그거잖아. 저거 솜 들어, 아니, 저거 털 들어가 있는 거잖아.
그건 너무 더운가?
경, 경량 패딩 같은 거잖아.
그건 너무 덥겠지?
아니야, 경량, 원래는 관광만 하려면 경량 패딩 입는 게 맞지. 우린 자전거 타니까 그거.
그거 자전거 타려고 산 거 아니야? 자전거
아니, 그, 그렇긴 한데, 그걸 가져가면 너무 두꺼워지니까.
응. 아니, 서울, 서울짜리, 서울짜리.
네, 알겠습니다.
많이 켰어요?
어?
밥이 켰어?
어, 켰지. <laughs> 가민 켰죠. 이게 지금 액션 캠이 고정이 잘 되고 있는지, 그게 저번에는 탔다가 한번 덜렁덜렁 했었잖아.
잘 됐을 거야. 원래 시행착오를 거쳐서 탄탄해지게 돼.
그냥 그때랑 똑같이 달았는데 전, 그 테이프를 한 바퀴 돌았, 돌린 것뿐 다른 거는. 어, 추워. <clears throat> 어, 오, 팔이 왜 이렇게 시리냐?
열 나기 전까지는 추울걸.
어, 추워. 난 토시 안, 토시 안 했네.
형?
머리용도.
토시했어요, 토시야.
아니, 아니, 발, 발, 그.
아, 깜빡했어. 급하게 나오느라.
에. 뭐야?
형 화장실 좀 갔다 와요.
아, 그래요. 인형 뭐야? 인형 너무 귀엽는데? <laughs> 나도 하나 달아야겠다. 와구리 없어, 와구리?
아, 아구리 없어. 달라 그랬는데,
나 와구리 달고 싶다. <laughs>
아구리 있으면 달라 그랬는데 퇴짜 맞았어.
아, 그 뭐야 저거는? 돼지인가?
이거 별가사리 스폰지밥.
별거. 아,
아니, 별가사리가 아니라 그 똥, 똥이, 똥이.
갔다 와요. 나도, 나도 갔다 올까?
아우, 버추얼 라이딩 켜줘야지.
새끼? 갔다 올게요.
네. 어, 형, 형 중량화 아이템 갖고 왔어. 중량화 아이템. 형 줄 거. 어딨지?
뭐야 그거? 어우 추워.
뭐, 뭐?
뭐예요? 케이스?
응.
어, 어 무슨 케이스?
비 올 때 방수 케이스.
응?
쿼드락용.
코드락이 어딨어? 없잖아. 방수 케이스?
위에 씌우는 거라니까.
아, 이거 하다가 또 이렇게 씌우는 거라고?
음.
<laughs> Thank you, thank you.
판초야, 판초. 이렇게 여기 씌우면은 여기다 끼면 비 위에서 떨어지잖아요.
응. 응.
그 방수용이야.
아, 아.
요트에 쓸 때 산 거 다 줬네. 다 줬다.
아, 나 그거 빨리 안 오는데?
뭐가요?
지금, 지금 아직 배송 중이야. 아, 이제 해 뜬다, 조금.
어, 해 뜬다. 아싸.
저, 일로 나가, 아. 그거 쿼드락, 알리에서 산 거. 쿼, 쿼드락.
원래 삼월, 삼월 거시기에 온다고 하지 않았어요? 삼월 오일.
근데 오, 어제, 어제 보니까, 어제 보니까 그거, 이제, 이제 배 탔어. 아니, 그 항공 출발했대.
그럼 다음 주에 오겠네. 형.
못 가?
아, 아직 배가 많이 남았구나. 이게 올라간다. 아, 쪽팔려, 씨.
뭐가?
저, 다, 다, 지퍼가 위로 올라가.
나도 올라가. 다 올라가.
잠깐만요. 태진이 베리 라이딩 켜주고, 버추얼 라이딩.
이거 뭐야?
가민.
아, 후쿠오카 갈 때도 이거 짧은 빕 안 될 것 같아. 추울 것 같아.
토시!
음, 아, 나는 무릎 보호대 같은 거 가지고 가야겠어.
어, 그거라도 챙겨요.
아우, 아니면 긴 빕 그냥 이런 거, 이거, 이거, 이거 입고 가든가. 어우, 추울 것 같은데?
김비 힘들지 않을까?
이제
김비는 더울 때 감당이 안 돼요.
뭐 그렇긴 한데 그렇게 덥진 않을 것 같아. 거기 이십 도도 채 안 올라가던데?
어, 그건 그래.
응. 이십 도도 안 올라가고 어, 재수 없으면은 우리 셋째 날 이럴 때 비 오던데?
했었나?
어. 그러니까 반반이야. 첫날은 안 오는데 둘째 날, 셋째 날 이렇게 비 소식이 어떤 거, 사- 그, 아, 그래?
원래 첫날에 비 온다 그랬는데.
아, 비가 안 와야 되는데.
비가 안 왔으면 좋겠다.
음, 안 와야 되는데.
와, 벌써 용비야?
영비에서 먹고 있는다 그랬던 것 같은데 아까 카톡에.
열 시 반?
음, 열 시 반 출.
발.